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땅 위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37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의 묵상은 죄악을 행하는 사람들과 여호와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는 사람들의 차이를 비교하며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시면 그 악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라고 선포하며, 그에 비해 3절에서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실이 그를 지켜줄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9절과 10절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는 반면에 여호와를 신뢰하고 맡기며 기다리며 참는 자들은 땅을 유산으로 얻으며 큰 평화를 누리며 기뻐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악인은 없어지는 운명에 처한 반면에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땅과 평화가 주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악인은 미래가 없는 반면에 여호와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자에게는 땅, 즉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나라가 있을 것임을 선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시인이 말하는 죄악이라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누군가를 이유 없이 해하거나 미워하는 죄들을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죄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기도하지 않는 것은 그 자체 현상만으로는 충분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근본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 나라, 즉 지금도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뢰와 기대로부터 말미암는 인내가 없기에 기도하지 않는 죄가 생겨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하나님 나라를 향한 꿈과 비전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장차 완성될 하나님에 대한 내 삶에서의 구체적인 비전이 없는 상태에서 기도에 열중하고 있다면 그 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뢰와 기대 없는 그저 나 자신만을 위한 기도이거나 그저 삶의 여러 가지 불안들을 해소하기 위한 맹신은 아니었는지 우리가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악을 행하는 사람들이란 그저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이 잘 먹고 잘 사는 현재적인 행복이 우선순위가 된 사람을 오늘 말씀은 의미하고 있습니다. 죄악이라는 것은 꼭 나쁜 짓을 해서 죄악이 아닌 바로 이런 영원한 미래를 바라보지 않는 것 자체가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신 말씀은 분명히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는 온 땅을 향한 어떠한 방향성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첫 과제를 수행한 아담의 이름 짓는 창조적인 행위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의 역동성을 표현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여호와를 신뢰하고 맡기고 참고 기다리는 행위는 이 땅 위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향한 신자들이 드러내야 할 믿음의 역동성으로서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저 내가 행복하고 만족을 누리며 안락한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라면 우리는 참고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나의 능력 안에서 나름대로 만족하며 사는 그런 삶에는 하나님을 신뢰할 영역도 존재하지 않고 무언가를 인내해야 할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주일마다 예배드리는 크리스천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는다면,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찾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저 천국을 가기 위해 필요한 존재일 뿐이지 그분의 꿈이나 그분이 계획하고 그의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이 땅 위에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는 관심 밖의 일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한다는 것은 걱정할 일이 수도 없이 많게 되는 길이지만 또한 여호와를 신뢰하기에 아무런 걱정이 없게 되는 길입니다. 여호와께 맡긴다는 것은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것이 없어 보이지만 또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맡김으로 모든 것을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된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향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부와 평안과 안락을 향해서 그저 끝없이 반복될 이 땅 위의 삶을 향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 땅 위에서의 행복만을 향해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도구일 뿐이며 다른 것이 죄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신뢰하지 못하는 그 불신이 가장 큰 죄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해 나가며 그 나라를 향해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며 순례자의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거해야 할 나라는 아직 완전히 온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그 나라를 향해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밭의 보화를 발견하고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샀던 사람과 같이 우리 또한 그 나라의 보화를 발견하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것을 팔아 그 나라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죽음 이후에 가는 하늘나라가 아닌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땅 위에 가까이 왔던 하늘나라가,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의 교회들을 통해서 선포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 교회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세상 속에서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는 교회가 아니라 어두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빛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거룩하고 구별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우리를 부르셨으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그 감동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꿈을 꾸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부르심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